<laughs> 원앙마 대 원앙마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알려줘봐. 알려줘봐요. 원앙마 대 원앙마는 어떻게 돼요? 장군치고 상났으면 죽었는데? 똑같이 해야 되나? 모르겠네. <laughs> 모르겠네. 근데 이거 이렇게 하자니 나와서 칠 것 같아. 나오나? 아, 막아 나오시네. 그냥 올라가면 만화가고. 자, 공 내리고 이, 이 타임은 뭐 기회가 없다. 사, 사 올리고 이 타임은 기회가 없다. <laughs> 공사다. 자, 이 타임은 기회가 없으니까 양귀상, 그래. 양귀상을 할 수도 있다. 됐다. 양귀상 모른다. <laughs> 일단 양귀상 모른다. 패스하라. 대를 하자. 양귀상을 하시는데요. 어떻게 돼요? <laughs> 이제 이제 어떻게 됩니까? 할 게 없다. 외기상이다. 외기상? 뚫 게 없다. 아, 이 원앙, 이 원앙마전 안 하고 싶었는데. <laughs> 원앙마전 안 하고 싶었는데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떡볶이가 맛있어요. 좀 좋겠다. 좋겠다, 좋겠어. 나가면 안 되나? 아, 여기를 지키는구나. 음, 그런 수가 있었어. 포로 상대차 안 될 것 같은데요? 얘가 여기를 딱 잘 지키고 있어서 장군도 좀 애매한데. 쉽지가 않아요, 사실.
아, 이경님 어서오세요. 한자리 하세요. 음, 반갑습니다. 훌륭합니다. 이건 좀 장기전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인 듯한데, 그죠? 뭐 어쩔 수 없지 뭐. 포를 넘겨서, 아, 여기 잡으라고 하고요. 예, 잡으라 하고, 자, 여기를 밀고, 상대가 나중에 뭐 치지 않는 이상은 괜찮지 않나? 지금 요렇게 당기는 수가 있거든요. 요렇게 당겨서 어, 먹을 수 있겠지? 이거 뭘까? 자, 지금 바로 가면 어떡해? 아, 이게 다리가 좀 끊겨있네. 보자. 당겨봐. 먹으면 먹자. 상장하면은 차가 먹어요. 예, 상장하면 차가 먹, 먹어서 안 돼요. 상, 야. <laughs> 아니, 우리 방송 보시는 형님들 이거 왜 이래? 어? 아마추어 같이. 어? 아마추어 같이 왜 그래? <laughs> 웃음으로 때우려고 하지 마. 어? <laughs> 웃음으로 때우려고 하지 마. <laughs> 들켰어. 웃음으로 지금 때우려고 하는구만. 응? 아 참. 아, 아니, 저 담다리 선생님 그러지 마요. 응? 왜 이렇게 악담을 해? 왜 이렇게 악담하나? 말씀드렸잖아요. 장기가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 거고 수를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는 거야. 응? 왜 그란디야? 네, 말을 먹기 전에 당기겠습니다. 일단 차가 어디로, 여기 가야 되겠죠? 내려오거나 그 잡고 나서 이제 뜨면서 포달라 이렇게 갈 거예요. 순서가 얘까지는 조금 살려놓는 게 좋거든요. 음. 내려오면 포를 넘기면서 자연스럽게 얘를 한번 쫓아내놓고 계속 차가 쫓긴단 말이에요. 그걸 노리자 이거예요. 저는 차를 계속 쫓아. 그래요. 음. 그럼 이제 딱 잡고 이제 딱 막아 나가면서 얘를 걸, 걸 수 있고 얘를 걸 수 있으니까 좋다 아닙니까? 맞죠? 순서가 이렇게 포가 넘어오면 자연스럽죠. 여기도 걸려 있, 있는데 자, 상대는 지금 여기보다는 그렇죠. 일단 포를 넘겨서 여기 잡겠다. 요 어차피 상은 이 말을 잡음으로 해서 이득을 봤단 말이죠. 그래서 괜찮다. 쟤는 괜찮다. 상이 나가도 됩니다. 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얘를, 얘를 이제 괴롭히는 거지. 치하고. 이거 졸달라면 어떻게 되냐. 졸달라. 올라가면 칠까? 이 졸이 피하면은 죽, 죽으니까 차가 붙을 가능성도 있겠네요. 아, 그래요? 마우스가 날라다녔나? <laughs> 마우스가 날라다녔어. 다큐님 피곤하지 않으심? 졸달라.
이 상이 이렇게 와서 포달라는 수를 경계를 해야 됩니다. 우리 나올 수도 있겠네. 아, 그래요? 네, 그럴 줄 알았지. 마상타? 마상타가 어디 있어요? 마로 상을 언제 <laughs> 언제 잡아가? <laughs> 포상타? 오, 그것도 좋네. 포상타 해놓고 잡아버리면 되네. 오, 좋은데요? 야, 이거 좋아. 잡자. 교환이네요. 결론은 교환이네. 근데 이게 하고 났을 때 얘가 이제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. 음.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문제는 이제 나가야 되는데 나갈 이 타이밍을 잡아야 되거든요. 이 상이 사실 뭐 이렇게 돌아올 수도 있는데 하나라도 좀 아끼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음. 칠 단 정도는 원한전 괜찮지 않나? <laughs> 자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우리 오신 분들.
십 초 남았습니다.
상은 먹었기 때문에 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활용성이 되게 많이 있었기 때문에요. 아주 좋다 이거야. 아주 좋다 이거야. 아직까진. 자, 잡으면 먹고, 예, 가면은 이제 상 이렇게 들어오고, 그리고 궁 틀고 포 내려서 차대를 하고, 그죠? 네, 원앙마전입니다. 지금 근데 수는 육십 수밖에 안 돼. <laughs> 육십 수밖에 안 됐어. 자, 이거 어차피 상은 뭐 괜찮댔죠? 네, 살려. 살려, 살려. 네, 이렇게 되돌아가고, 뭐 이렇게 가면은 뭐 다른 수가 없기, 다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형태를 짜면서 가겠습니다. 다음은 이렇게 사선을 붙을 수 있거든요.
요렇게 탁 잡아놓고 나갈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일단 한이 많이 유리하다. 점수 차이는 사 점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원체 유리하기 때문에 원체 유리하기 때문에 이 자리 대비해야죠. 상의 지금 뭐 치고 뭐 온다는 건가? 자, 여기 갑시다. 물, 문제는 얘가 여기 와서 이런데 포를 겨냥하는 거예요. 갔을 때 칠 것 같다. 상대가 잡으면 되고. 아, 자, 지금은 뭔가 조치를 취하면 장군을 하겠다라는 뜻이거든요. 음, 잡을까? 좀 그렇지? 좀, 좀 그렇지? 예, 좀 그렇죠. 이 마가 뜨는, 뜨면 돼. 무조건. 다음 수는 뜨면 돼. 그래도 좀 원앙마전 이제 느낌을 살짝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직은 많이 좀 부족한 편인데, 그러니까 상이 뭐, 뭐 마, 많이 쳤어. <laughs> 많은 이득을 받기 때문에 괜찮다 이거예요. 아, 이봐 친다니까 이거 잡아. 그러면은 더 빨리 집니다. 더 빨리 져요. 장구, 장구 치면 이렇게 받네. 그러면은 얘를 잡자 그냥.
축축축 밀고 갑니다. 하나, 둘, <laughs> 밀고 갈 거예요. 중앙이 약하다 이거죠. 말씀드렸듯이 포가 맞히고 하는 거는 이 다음에 상대 면이 약하기 때문에 결국은 예, 위험할 수밖에 없다라는 상황이에요. 궁 틀어도 뭐 이렇게 뭐 상, 포를 그냥 넘기면 되거든요. 갑갑할 수밖에. 아, 뭔가 깨우치고 있어 지금. <laughs> 뭔가 깨우치고 있어. 원앙마
십 초 남았습니다.
따라갑니다. 장군수에 차가 주고요. 차가 내려오면 그냥 포가 상을 칩니다. 갑갑하죠? 알아요. 포가 올라와도 장군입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기껏 나오겠는데? 어, 여기를 자, 일단 밀어서 상을 뒤로 배치하게끔 하고 차를 여기 붙일 거예요. 치겠다 이거죠. 치겠다. 막아. <clears throat> 차가 내려오네. 사십오 수요? 알겠습니다. 자, 차가 내려오면은 상이 이렇게 내려가서 치겠다. 요, 요 정도도 충분히
십 초 남았습니다.
의견을 뭐 낼 수가 있겠죠. 예, 사십오 수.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든 받아야 돼요. 어, 그럼 상이 나가면서 여기를 걸고 차가 붙는 수가 뭐 베스트 같은데? 베스트 같은데? 그렇지. 이렇게 갈 것 같았어요. 그러면 잡으면 차가 잡나? 잡으면 또 차가 잡는다. 어떻게 할까요? 이 차가 좀 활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? 졸 전진하면 상이 먹지요.
일단 할 게 없어 상대는. 자, 차대하고 차가 여기 탁 붙을 거예요. 딱 먹으면 얘가 이렇게 먹으면 먹고 붙었을 때 차를 한 칸만 들어서면 장군수가 있어서 나오기도 넘어가기도 어렵죠. 칠십육 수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사십오 수, 칠십육 수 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가 일단 일 번이고요. 자진 돌아서 양차도 뭐 괜찮네요. 보니까 여기 돌아서 장군수. 오, 이거 괜찮네. 이것도 괜찮아요. 부동이라서 상대가 이거 먹어도 되잖아. 이거 먹어도 돼요. 먹고 상위도 걸리니까. 차 일자도 괜찮아. 다 괜찮아요. <laughs> 다 괜찮아 사실. <laughs> 다 괜찮아. 자, 요렇게 당겨서. 후이. 너무 유리해가지고 이거 뭐 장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사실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더 빠르다 이거 아닌가요? 더 빠르다 이거죠. 알았어 알았어. 더 빠르다. 빠른 길을 우리 찾자. 좋습니다. 음, 지금 여기 차가 빠지는 수가 좋다 이거 아니야. <laughs> 그죠? 이게 빠르다 이거 아니야. 먹으면 뭐 장구의 통이니까. 먹으면 먹고 올라오지 못하니까. 그죠? 오케이 오케이. 알았어 알았어. <laughs> 여러분들 마음 알았어요. 차가 잡아도 왕이 잡으면 됩니다. 어차피 이 포를, 예, 상하게 하지 않으니까 장군수가 있다는 거죠. 음, 좋아요 좋아.
이것도 먹는 수도 있는데 일단 이게 우선이니까 궁사, 궁 앞에 있는 사를 왼쪽으로. 글쎄. 자, 결국은 이제 여기서 예, 상대가 어, 여기에 대한 부분을 예, 고려를 했습니다. 아, 포가 딱 잡고 싶다 이거.
십 초 남았습니다.
이럴 때 딱 포가 잡고 싶은데. 일단 이거 잡아볼게요. 음. 포가 잡으면 안 됩니다. 일단은 장군, 장군 외통이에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 장군, 이 장군 수도 있네. 이 장군 수도 있었어. <laughs> 자, 여기서 이제 장군, 네, 장군수 올라오면 장군수 외통이라는 거죠. 네, 맞아요. 어, 요, 요 장군. 음, 수고하셨습니다. 알고 있었죠, 여러분들도?